먼저 우리 손으로 만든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가 지난 4월 9일이죠.
네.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네.
공식 명칭은 KF21, 별칭은 우리 공군을 상징하는 보라매로 정해졌는데 향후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고 한 번 더 영공을 이제 수호하게 되겠죠.
네, 이게 제가 감개가 무량했습니다. 제가 공군 병장인데 정비병이었거든요.
공군.
네. 제가 공대 3학년 다니다가 공군을 입대했더니 F5라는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쓰다가 노후기를 우리에게 이제 이양한 걸 우리가 정비해서 쓰고 있었어요. 그 미군들이 오면은 팀 스피릿를 할 때, 야, 이게 아직도 날아다니냐고 <laughs> 깜짝깜짝 놀라던 기억이 나는데 정비를 우리가 잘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 이제 드디어 우리나라가 전투기를 만들어냈어요. 훈련기는 이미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명실공히 세계적인 4.5세대 전투기를 탄생시킨 거고요. 말씀하신 대로 코리아 K, F는 이제 전투기인데 파이터입니다. 파이터. 21은 21세기에 우리가 만들었다. 그래서 CJ 1호기가 드디어 출시가 됐는데 역사를 올라가 보면 2001년, 그러니까 21세기 초반에 DJ 정부였죠. 고 김대중 대통령이 자, 우리도 우주 발사체 개발하겠다. 그리고 발사대도 만들겠다. 그리고 우리도 이 첨단 전투기를 만들어내겠다. 이 항공산업과 우주산업에 대한 기치를 밝혔는데 그로부터 보면은 딱 20년 만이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는 2016년에 우리가 전투기 사업에 들어가서 대략 한 5년여 만에 첫 번째 CJ 1호기가 나온 거니까 감개무량하고요. 저처럼 이제 실제로 또 이 한 명 내지 두 명이 탑승하는 전투기를 이제 만져본 사람 입장에서는 야, 국산이 나왔구나.
굉장히 강조하시는데요.
네, 제가 이제 외제만 만지다가 국산이 나왔구나. 저기 한번 기름 좀 넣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시제기가 출고식이 된 이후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시제기 출고식 이후에는 초도비행, 내년에 있을 초도비행을 위해 준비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어서 2026년 6월에 이제 뭐 지상이나 비행 시험을 다 거치고 나서 KF-21이 완료가 된다, 개발이 완료가 된다. 이랬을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 독자 개발 국가가 될 전망이고요. 개발 비용만 8조 6천억 원이 들어갔고 총 비용이 18조 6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건군 이래 최대 사업이다 이런 말까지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 그렇죠.
근데 정부는 이걸 100% 다 우리가 뭐 지원을 하는 것은 아니고 인도네시아와 공동 부담으로 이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그래요.
KF-21 보라매가 어떤 수준의 이제 전투기냐. 이제 초음속 전투기고 세대별로 구분하면 1세대에서부터 5세대까지 나누는데 이게 그 4세대에서 5세대 사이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F-35 같은 미국 최신 전투기가 완전한 스텔스 기능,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기능을 중심으로 한다면 그 4세대 같은 경우는 그 전자장비가 대폭 확장이 되면서 여러 가지 그 무기 성능을 특히 레이더 능력을 많이 확장했다 하는 건데 그 사이에 있는 4와 5 사이 4.5세대다 이런 건데 그러니까 스텔스 기능은 아직 부분적으로만 적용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국산화율이 어느 정도냐 갖고 좀 논쟁들을 하던데 우리 자동차 초창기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가장 핵심인 엔진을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정말 없습니다. 일본도 실패한 거고 엔진 들여오는 거고 그다음에 각종 소프트웨어는 아직은 거의 다 이제 들여오는 거고 전체 동체하고 각종 부품들 기본적인 이 틀은 국산화가 됐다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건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야 되겠지만 어쨌든 우리 힘으로 4.5세대 그 초음속 전투기 만들었다는 거는 아주 굉장히 국산화율에서 진전인 상황과 틀림없습니다.
네, 이 KF21 보라매 성능 하나하나 뜯어보면 조금 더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말씀하신 것처럼 적의 감지를 피할 수 있는 스텔스 능력이 부분적으로나마 적용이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수준의 무장력도 갖췄는데요. 일단은 이 4세대 이상이 되려면 음속을 돌파해야 됩니다. 이 KF21 같은 경우는 음속의 1.8배에 해당하는 초음속 비행 속도를 자랑하고 있고, 또 7.7톤의 무장 탑재력을 갖췄기 때문에 공중교전뿐만이 아니라 육로나 해로를 통해서 진입하는 적군을 차단하는 데도 상당히 효과적일 거라고 합니다. 개발 과정에서 원래 예상했던 것보다 성능 목표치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4.5세대 전투기 중에서는 최고 수준의 성능을 지닌 것으로 목표치를 달성하게 되었고요. 5세대 전투기에 거의 필적하는 수준이 되었기 때문에 물론 전부 다 5세대 전투기 보유하면 좋겠지만 가격과 비용의 문제가 있어서 앞으로 해외에 수출하는 데 있어서도 이 4.5세대 중에서 선두를 달리게 되면 상당한 수출 성과를 올리지 않을까, 그런 부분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